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지문인식도어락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에버넷 지문인식도어락입니다. 저렴이 지문인식도어락으로 실내용으로 좋고 디자인 깔끔하며 가성비 상당히 우수합니다. 사 위는 코맥스 방문 지문인식도어락입니다. 방문용 지문인식도어락으로 디자인 깔끔하고 어플 작동 가능합니다. 에이에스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삼 위는 솔리티 무타공 지문인식도어락입니다. 가성비 우수한 지문인식도어락으로 무타공으로 설치 가능하고 디자인 깔끔하며 핸들식으로 편합니다. 이 위는 베스틴 지문인식도어락입니다. 완성도 높은 지문인식도어락으로 디자인 고급스럽고 push-pull로 여닫기 편하며 마감 깔끔합니다. 일 위는 코맥스 지문인식도어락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지문인식도어락으로 push-pull로 여닫기 편하고 디자인 미니멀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